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오늘은 데런 런스포드가 알려주는 하체 운동 루틴과 그가 사용하는 팁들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leg extension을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가벼운 중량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warm-up을 진행해주는데 굉장히 두꺼운 대퇴사두근을 볼 수 있죠. 아직 20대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게 굉장히 완성도 높은 근질과 사이즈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제이 컬러의 뒤를 이을 수 있는 젊은 백인 보디빌더를 생각하면 닉 워커와 데런 런스포드가 떠오르는데 구독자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두 번째 종목은 hip adduction과 hip abduction 동작을 사용해서 간단하게 고관절과 둔근 그리고 주변 안정화 근육들을 충분히 활성화시켜준 뒤 메인 복합관절 종목으로 넘어가 준다고 합니다. 세 번째 종목은 바벨 스쿼트를 진행해준다고 하네요. 100kg, 140kg 그리고 180kg의 순으로 점차 중량을 올려가 준다고 합니다. 확실히 몸이 굉장히 두꺼워서 그런지 180kg의 고중량도 매우 가볍고 안정적으로 고반복을 진행하는 것을 볼 수 있죠. 데렉의 파트너 역시 데렉만큼은 아니지만 굉장히 중량을 잘 치는 것 같네요. 네 번째 종목은 벨트 스쿼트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데렉이 최근 들어 가장 좋아하는 종목들 중 하나라고 하는데요. 바벨 스쿼트도 매우 훌륭한 하체 운동이긴 하지만 허리에 들어가는 부담이 상대적으로 매우 크기 때문에 많은 세트를 진행하는 데 있어 어느 정도 한계가 있죠. 하지만 벨트 스쿼트의 경우 허리 부담을 완전히 없애줄 수 있고 핸들을 잡고 진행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으로 대퇴근의 자극에 집중하며 더 많은 세트를 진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벨 스쿼트를 사용하여 메인 고중량 종목으로 털어준 뒤 백업 세트의 개념으로 벨트 스쿼트를 진행해주는 편이라고 합니다. 그에 대해서 벨트 스쿼트의 경우 깔릴 정도의 실패 지점까지 진행하더라도 매우 안전하기 때문에 바벨 스쿼트에 비해서 보다 안전하게 자신의 한계치까지 최대 가동 범위를 사용하여 밀어붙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여러가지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벨트 스쿼트의 볼륨을 굉장히 많이 가져가 준다고 하네요. 다섯 번째 종목은 leg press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원판에 한가득 꽂아도 너무 가벼운 중량이기 때문에 20회 고반복으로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매우 안정적으로 수축과 이완을 진행해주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데렉의 운동 파트너의 젓가락 마냥 부들거리는 다리를 보게 되면 얼마나 무거운 중량인지 가늠해 볼 수 있죠. 여섯 번째 종목은 seated leg curl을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가벼운 중량을 사용하여 자극을 위주로 햄스트링을 털어준다고 하는데요. 대퇴 4두 포커스 day이기 때문에 대퇴 2두는 마지막에 간단하게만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마지막은 donkey calf raise로 마무리해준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데런 런스포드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에 데런 런스포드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다양하고 맛있는 식단이 필요하신 분들은 미트리에서 제 추천인 코드를 입력하시면 최대 할인가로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